여러분 안녕! 오늘은 그냥 먹어도 맛있는 토망고를 가지고 와봤어. 언뜻 보기에는 일반 토마토와 크게 차이가 나지 않지만 맛으로는 엄청난 차이를 느낄 수 있어. 토망고에도 주먹 토마토와 방울토마토처럼 두 가지 종류로 나누어지고 있어. 그래서 오늘 레시피도 주먹 토망고와 방울 토망고 두 가지를 준비해왔어. 그럼 시작해볼까? 카프레제는 일반 토마토로 많이 해먹어봤을 거야. 하지만 달콤한 토망고와 발사믹 소스, 그리고 치즈는 환상적인 조합이라고 할 수 있을 정도로 진짜 맛있어. 일단 만들어보자고. 우선 토망고를 깨끗하게 세척해준 뒤 꼭지를 제거한 후 토망고를 두툼하게 썰어줘. 모짜렐라 치즈도 토망고 크기와 비슷하게 썰어줘. 그런 다음 치즈와 토마토를 사이사이에 끼워줘. 위에 샐러드 채소를 올려준 후 올리브오일과 발사믹 소스를 뿌려주면 완성! 이번에는 방울 토망고를 사용해서 판자넬라 샐러드를 만들어 볼 거야. 판자넬라는 이탈리아의 브레드 샐러드로 토마토와 오이 등의 채소를 빵과 함께 먹는 요리야. 이태리 전역에서 많이 즐겨 먹는 요리 중 하나지. 방울 토망고를 반절로 잘라줄게. 구독수들, 이때 손 안 다치게 조심해야 해. 그리고 본인이 원하는 과일들도 방울토마토와 비슷한 크기로 잘라줄 수 있어. 난 집에 사과와 오이가 있어서 그걸로 잘라줄게. 샐러드 채소도 추가할 수 있어. 견과류는 마른 팬에 볶아주고 양파는 얇게 썬 뒤 물에 담가 매운기를 빼줄게. 식빵이나 바게트빵도 방울토망고와 비슷한 크기로 썰어준 뒤 올리브오일과 함께 에어프라이어에 노릇하게 구워줘. 또는 팬으로 그냥 구워도 가능해. 온도는 백칠십 도에서 십에서 이십 분 정도로. 이제 접시에 모든 재료들을 담아준 뒤 식초와 오일을 각자 취향대로 추가해주면 완성! 사실 오늘 내가 알려준 레시피는 일반 토마토로도 가능해. 하지만 토망고를 사용하면 따로 설탕을 추가하지 않아도 단맛을 낼 수 있고 일반 토마토보다 더 감칠맛이 더해지거든. 오늘 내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야. 오늘 내용도 좋았다면 구독과 좋아요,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부탁할게.